지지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나고 우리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생겨나고 하잖아.
예, 예.
일일이 그 댓글들에 우리가 반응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그쵸?
사실 그런 논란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반박을 하는 것 자체가 논란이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댓글들의 논란은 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 댓글 중에 그 부분이 있더라고.
예. 네.
네가 저지들이 만만해 보여서 네가 콜아웃을 했다는 댓글들을 봤어.
네. 아, 진짜요?
내 생각에는 그 저지들이 만만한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쵸? 다 잘하죠, 솔직히.
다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들이고 그냥 callout이라는 거는 그런 개념에서 네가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저지들이 만만해서 동생이라서 네가 배틀을 했대.
예. 네. 아, 그래요? 아니지, 그거는. 절대 아니지. 아, 나도 솔직히 말해서 콜아웃 그거 하기 전에 되게 불편했어, 그거. 근데 그 자리에서는 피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예.
배틀 신청을 받아보는 건 어때?
좋죠? 예, 받을게요. 뭐, 팬분들이면은, 뭐, 어쩔 수, 할 수 있는 게 없지만은, 뭐, 비보이다. 그러면은 뭐, 배틀이 하고 싶다. 나한테 걸고 싶다. 걸었다. 다 받아줄 테니까는 덤벼. 와! 다 받아줄게, 그냥.
누구든 상관없어?
예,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뭐 프로팀이든 지나가는 비보이든 비걸이든 누구도 상관없어?
예, 상관없습니다. 예, 할게요. 뭐, 비보이, 비걸, 뭐, 비아저씨, 비아줌마, 뭐, 비리니, 뭐야, 뭐, 어린이, 뭐, 비보이를 뭐, 조금이라도 할 줄 안다. 나랑 싸우고 싶다. 뭐, 다 걸어주세요. 교류가 목적이신 분들, 팬분들, 안티팬분들, 다 가능합니다. 바쁘신 분들은 패스할게요. 배틀 신청 받습니다. 참교육을 해주시던, 받아가시던 책임은 못 집니다. 이유 없이 명분 없이 비보이 배틀은 저도 싫고요. 저를 교육해 주시거나 교육받고 싶으면 연락주세요. 신청 받겠습니다. 이메일로 이름, 전화번호, 비보이 name 보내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오, 갑자기 존나 무서운데? <laughs> 근데 과연 이거 걸까?
잠깐만.
이거 거는 사람 있을까요?
모르지?
이거 괜히 찍었나 이거. 아, 이거 갑자기 좀 무서운데 이거. <laughs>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죠?
야, 센 사람 걸면 어떡하냐?
그건 그냥 패스할까요?
이메일로 왔는데 그냥 안 왔다고 하고.
네.
아, 이게 너무 세면은 저 개망신 당할 거 아니에요.
뗀 사람들 바쁘겠지. 뭐 누가 하겠어?
그렇죠. 걔네들 바쁜데 여기까지 오겠어요?
절대 안 와. 절대 안 와.
그렇죠.
그냥 해.
예. 배틀 신청 받습니다. 참교육을 해주시던 받아가시던 책임은 못 집니다. 이유 없이 명분 없이 비보이 배틀은 저도 싫고요. 저를 교육해 주시거나 교육받고 싶으면 연락 주세요.